오늘은 광야 생활을 결산하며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오 년에 한 번씩 인구조사를 합니다. 전체 숫자를 계수할 뿐 아니라 굉장히 세부적인 부분까지 확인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스물한 가지 항목을 그 인구 센서스, 어, 인구조사를 할 때 확인한다고 합니다. 뭐 경제 상태라든지 뭐 주거 상황이라든지, 그리고 십 년에 한 번씩은 어떤 종교를 믿는지 종교 상황도 체크를 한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우리나라 총 인구가요 오천일백칠십칠만 구천 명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정확한 인구수와 또 현황을 파악하는 것이 이제 거기에 맞는 유효한 정책과 실효성 있는 행정을 펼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정확한 숫자와 현황을 파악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인구조사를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 이십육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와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십니다. 원래는 엘르아살 대신에 이제 아론에게 해야 되지만 아론이 이제 죽고 없으니까 그의 후계자로 아들인 엘르아살이 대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의 총수를 계수하라, 조사하라. 하나님께서 이제 소위 말해 인구 조사를 실시하게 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전체 인원을 이제 지파별로 파악을 하는데 여기 계수에 들어갈 조건도 이미 있습니다. 이 절 말씀해 보니까 이십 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갈 만한 자를 계수하라. 그러니까 이 인구조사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군사적인 목적이에요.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제 그 땅을 정복하는 정복 전쟁을 펼쳐야 되는데, 그러면 각 지파별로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이 어느 정도 되는지 숫자를 파악을 하고 있어야 이제 효과적으로 군사를 움직이고 운용할 수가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성을 비롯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약속의 땅을 정복하는 그 전쟁을 위해서, 그 싸움을 위해서 이런 모든 상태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인구조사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의 마지막에 있는 거예요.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해야 될 미션이 자신들을 현실적으로 돌아보고 우리 가운데 싸울 만한 사람이 몇 명 있는지 정확히 자신을 파악하는 일이 가장 마지막 미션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구체적으로 이루어지고 믿음의 영적인 싸움을 승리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영적으로 잘 계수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했는데, 하나님 앞에 내 위치와 정체성을 분명히 알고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도 있고 내 자신, 내 자신이 겸손할 수도 있고 마침내 승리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신약에 보면 세례 요한이 나오는데요. 세례 요한이 사실 많은 유혹 앞에 직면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고 또 많은 어떤 사역들을 하니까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가 당신입니까? 여러분, 만약에 세례 요한이 내가 아니다라고 대답은 안 하지만 그냥 살며시 웃고 뒤로 돌았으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이거 긍정한 거다. 저 사람은 메시아다. 그러면서 세례 요한을 뭐 얼마나 얼마나 떠받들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세례 요한은 분명히 대답합니다. 아닙니다. 나는 메시아가 아닙니다. 나는 그의 신발끈 풀기에도 감당하지 못할 사람입니다. 나는 그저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내 다음에 오시는 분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입니다. 나는 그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자신을 잘 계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너무나 잘 알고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자기를 정직하게 고백할 때 그런 하나님의 약속의 은혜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드리는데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고 영적으로 계수하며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 현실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관점에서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오늘 본문 가운데 이십육 장에 쭉 보면 이 차 인구조사가 나오는데요, 그 가운데 있는 특징을 좀 살펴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또 어떤 것이 부족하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이 부분들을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 차 인구조사의 특징은요, 시므온 지파의 몰락입니다. 일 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므온 지파의 몰락.
여러분, 이 차 인구조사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이 시므온 지파가 숫자가 굉장히 감소했다는 거예요. 사실 민수기 일 장에서도 어, 한번 인구조사를 합니다. 그때는 출애굽을 하고 나서 가장 먼저 이제 출애굽하고 이제 약속의 땅으로 진군을 해야 되는데 몇 명이나 있는지 지파별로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랜 시간이 흐르고 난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시점에서 다시 인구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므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이는 시므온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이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아멘. 여기 보면 이제 열두 지파에 다 각각 계수가 다 돼 있는데 지금 읽은 말씀은 시므온 지파의 총 인원입니다. 싸움에 나갈 만한 이십 세 이상 된 남자인데요. 총 인원이 여기서 이만 이천이백 명입니다. 이제 비교를 좀 해봐야 되겠죠. 민수기의 처음 일 장에 나오는 인구조사에서는요, 시므온 지파가 몇 명이냐면 삼만 칠천일백 명이에요. 그러니까 큰 폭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여러분, 다른 지파의 어떤 계수된 걸 보면요, 이렇게까지 큰 폭으로 줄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시므온 지파는 굉장히 많이 줄어든 거예요. 거의 몰락 수준입니다. 유다 지파를 비롯해서 일곱 개 지파는 오히려 더 인구가 많아졌습니다. 똑같이 사십 년 광야 생활하고 똑같이 고생했는데 어떤 지파는 더 인구가 많아지고 또 그러면 싸움할 수 있는 인원이 많아지니까 약속의 땅을 성취할 수 있는 힘이 더 세지는 거고요. 어떤 지파는 뭐 조금 감소하는 지파도 있지만 시므온처럼 완전히 몰락 수준으로 줄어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이 밤에 우리 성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부분이, 왜 시므온 지파만 이렇게 인구가 많이 줄어들었을까? 다른 지파는 평, 평균은 유지하고 오히려 늘어난 지파도 있는데 유독 시므온 지파는요 너무너무 많이 줄어든 거예요. 민수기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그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민수기 이십오 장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인의 조상 가문 중 한 지도자이며. 여기 보면 이제 민수기 이십오 장의 사건을 떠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민수기 이십오 장에서 이제 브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인의 음행에 동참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바알 제사 드리는데 그냥 한번 참석해봐라 요청만 받았는데, 참석해서 뭐 그냥 참석만 하겠습니까? 같이 먹고 그러다 같이 절하게 되고 또 행음하고 우상숭배까지 빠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을 보고 나서 모세를 비롯해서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회막, 회막 앞에서 통곡하면서 회개를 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어떻게 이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나, 회막 앞에서 통곡하고 회개하고 있는데 바로 그 자리에서 한 지도자급 되는 사람이 이방 여인을 보란 듯이 데리고 와서 천막 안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모세도 보고 모든 사람들이 다 봤습니다. 얼마나 황망한 일입니까? 그래서 이 분노를 참지 못해서 비느하스가 총에, 어, 손에 창을 잡고 들어가서 그들을 다 처단했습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의 진노로 심, 어, 염병의 심판이 있었는데 이 비느하스가 총에, 어, 손에 창을 잡고 그들을 처단함을 통해서 그 염병이 멈추어졌습니다. 그때 이 전염병으로 죽은 사람이 이만 사천 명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죽은 사람, 이 이때 죽은 지도자, 죽은 지도자가 어느 지파 소속입니까? 시므온 지파예요. 시므온의 리더십입니다. 많은 주석가들이 시므온 지파가 이때 타격을 받았다는 거예요. 다 비슷하게 지나왔는데, 광야 사십 년 동안 거의 다 비슷비슷하게 다 지나왔는데 이 시므온 지도자 한 사람의 실수, 뭐 실수라고 할 수는 없겠죠. 이 시므온 지파 한 사람의 과오로 말미암아서 이만 사천 명이 염병으로 죽었는데 그 중에 상당수가 시므온 지파 소속일 거다. 이 사건 때문에 시므온 지파 인구가 상당히 큰 폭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공동체의 흥망성쇠가 한 사람의 지도자의 손에 달려있다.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므온 지파는 평범한 지파였습니다. 열두 지파 중에 그저 중간 정도 되는 지파였습니다. 근데 그 지도자 한 사람의 자질이 부족하니까 영적으로 너무 무디잖아요. 지금 앞에서는 하나님의 회막 앞에서 모세와 막 이런 사람들이 그 사건 때문에 통곡하고 회개하고 있는데 뭐 전혀 영적으로 너무너무 무뎌지니까 뭐 숨어서라도 그냥 숨어서라도 오면 차라리 다행인데 대놓고 오니까 뭐 그거는 이제 핑계의 여지가 없는 거죠. 지도자 한 사람의 자질 부족, 영적으로 무뎌진 한 사람의 그 잘못과 죄악과 허물이 지파 전체의 몰락으로까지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시므온 지파는요, 나중에 굉장히 약한 지파가 돼서 가나안 땅에서 땅을 분배받을 때도 독단, 단독으로 분배받지 못합니다. 유다 지파에, 유다 지파에 속한 땅을 그저 일부를 조금 함께 나눠서 사용할 뿐입니다. 그만큼 약해졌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아름답게 흘러가고 아름답게 유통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 축복이 우리 안에는 들어왔는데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지 못하고 꽉 막히게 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한 사람의 영향력이 한 가정을 살리고 한 공동체를 살리고 한 교회를 살린다면 여러분, 우리의, 우리 안에 있는 그런 연약함과 허물들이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사람 때문에 이런 안타까운 영향이 생겼다면 여러분, 우리 한 사람의 영향 때문에 우리 가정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현실로 이루어질 수도 있고, 또 우리 한 사람 때문에 꼭꼭 막혀가지고 너무나 답답한 삶을 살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나무 중에 이제 소나무가 이제 굉장히 멋있죠. 멋있고 아름답습니다. 의연한 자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가까이 가보면 굉장히 또 다른 모습이 펼쳐진대요. 왜냐하면 한마디로 소나무는 인색하다고 합니다. 소나무는 자기 영역 안에 있는 다른 식물들이 뿌리 내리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다고요. 소나무 밑에서 채취한 흙을 가지고 화분에 담고 화초를 길러보면 어떤 화초도 건강하게 자라지 못한대요. 그러니까 소나무가 다, 다 먹는 거죠. 허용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먹고 나는 이렇게 커지지만 절대로 어, 다른 나무와 화초를 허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제목이 무엇이겠습니까? 보기에만 멋진 소나무 같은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다른 모든 것들을 넉넉히 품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아름답게 나눠줄 수 있는 유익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한 사람을 통해서 부흥과 성장이 일어나게 하시고 몰락을 만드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또 칠월달 한 달은 우리 또 수요일에 우리 교사들 함께 또 특별히 나와서 기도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교사들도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이 맡아놓은 반이, 내가 맡은 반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생동감이 넘치고 배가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맡았는데 몰락하고 막 이 상심되고 이렇게 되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하나님, 오늘 우리 안에 이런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있어서 하나님, 나의, 나의 삶 가운데 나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아름답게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응답받는 이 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이 차 인구조사의 특징은요, 여호수아와 갈렙의 생존 사실입니다. 이십육 장 육십사 절과 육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여기 보면 갈렙과 여호수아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제 출애굽 일 세대죠. 사십 년간 광야에서 훈련하고 다른 일 세대들은 다 죽었습니다. 근데 딱 두 사람만 예외적으로 살아서 이 세들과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그 사람 두 사람이 바로 갈렙과 여호수아입니다. 여러분, 지금 민수기 이십육 장에서는 출애굽 이 세대를 인구조사하고 있는데 그 중에 딱 두 사람만 계수가 된 거예요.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사실 출애굽 일 세대와 이 세대는요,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일 세대는 열 가지 재앙이 애굽에, 애굽을 심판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말미암아 홍해가 갈라지는 것도 보았어요. 그리고 시내산에서 모세가 직접 십계명을 받아오는 장면도 목격했습니다. 그야말로 생생한 체험, 하나님의 뭐 살아계심, 하나님의 부흥, 구원, 이것을 생생하게 경험하고 목도한 세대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에 반해서 출애굽 이 세대는요, 체험이 하나도 없어요. 다 들은 얘기입니다. 열 가지 재앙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 들은 얘기고요. 홍해를 가르셨다, 옛날 얘기 같아요. 또 시내산에서 직접 율법판을 받았다, 다 들은 얘기뿐입니다. 경험이 전무하고요. 경험한 것이 있는데 뭐냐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뺑뺑이 돈 거. 표현이 죄송합니다. 그냥 고되게 그냥 사십 년 동안 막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근데 먹고는 사람들 뭐 먹고 살았습니까? 만나 먹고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경험하고 누린 걸로 치면은 뭐 사실 굉장히 빈약해요. 아마 일 세대들은 이 세대를 보면서 굉장히 걱정했을 겁니다. 아, 저 이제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로 좀 자라나야 되는데 저들이 뭐 홍해를 보았나, 십계명을 보았나, 아무것도 경험한 게 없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영적인 체험이 없습니다. 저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저렇게 해서 어떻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정복전쟁을 감당할 것인가. 영적인 스펙이 너무 약해요. 여러분, 우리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우리 한국교회가 큰 부흥을 맛보았습니다. 뭐 저는 사실 그 부흥의 시대를 잘 알지는 못합니다만 그 부흥 시대에 약간 끝물에, 끝물에 저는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때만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그래도 교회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좋았고요. 목사님 그러면은 뭐 거짓말 못하는 사람으로 다 사람들이 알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요즘은 이제 많이 달라졌죠. 특별히 요즘 또 엠지세대, 어, 그래서 이 뭐 상당히 이제 옛날 부흥 시대의 어떤 그런 상황들을 전혀 경험하지 못한 세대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도시에서는 이제 청년부 사역하는 이제 목사님들이 걱정하는 게 뭐냐 하면은 설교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졌대요. 왜냐하면 뭐 다윗에 대해 설교하면은 그 중에 상당수가 묻는데요. 목사님, 근데 다윗이 누구예요? 다윗을 알아야. 그러니까 기본 주일학교 때 그래도 뭐 공과도 하고 설교도 듣고 이게 조금 덜어놓은 풍월이 있어야 뭐를 이제 그걸 위해서 설교를 하는데, 아니 그게 이제 전무하니까 그냥 생으로 앉혀놓으니까 다윗이 뭐 이러면 목사님 근데 다윗이 누구예요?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성경적인 지식 부, 부족하죠. 어떤 하나님에 대한 영적인 경험도 없죠. 교회의 어떤 부흥이나 이런 분위기도 잘 모르죠. 신학생 숫자도 얼마나 줄었는지 몰라요. 제가 신대원 다닐 때는 제 기억으로는 다 토탈해가지고 총신이 팔백 명 정원이 그랬습니다. 팔백 명, 팔백오십 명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백 명입니다. 그리고 어, 재작년에인가 이제 뭐 거의 경쟁률이 약간 모자란다 뭐 이런 얘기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이 말이 뭐냐면은 이 신학, 신학대학원의 이 목회자의 숫자는 십 년 후에 이 교회 저와 같은 담임 목사의 숫자와 똑같아지거든요. 팔백 명에서 이백 명으로 지금 줄었으니까 십 년 후면은 제가 볼 때는 목회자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 어려워질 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총회나 노회 차원에서 굉장히 걱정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담임 이제 은퇴하시는 속도보다 새롭게 커, 커오는 다음 세대 목회자의 수, 이 속도가 너무 숫자가 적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교회가 담임 목사가 공석이 생기면 노회에서 담임 목사를 못 구하면 노회에서 그걸 관리를 해줘야 되나, 시스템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그런 고민도 총회나 노회에서 굉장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많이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근데 저는 여러분 한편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희망을 얻는데요. 뭐냐 하면요, 하나님은 아무리 경험이 적고, 여러분 신앙 일 세대, 출애굽 일 세대들이 봤을 때 이 세대는 아무 경험도 없어요. 그럼 요즘 엠지세대처럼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나 교회의 부흥이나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용하시려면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 이 세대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신학적 지식도 작고 교회에 대한 부흥도 없고 아무런 경험이 없는데 하나님 한 분 아니면 안 된다. 여러분, 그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그 훈련을 하고 그리고 만나를 먹으면서 깨닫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아무 경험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 아니면 안 된다. 주님이 내 삶을 책임지신다. 이 믿음 하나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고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그 믿음을 가지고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소망 가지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또 다음 세대를 축복하면서 소망과 기대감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 관점에서 보면 지금 우리 청년들과 주일학교 학생들이 얼마나 걱정됩니까? 뭐 경험이 있습니까? 또 말씀에 대한 깊이가 있습니까? 기도를 합니까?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 세대를 얼마나 아름답게 사용할지 몰라요. 여러분, 출애굽 이 세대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는 벌벌 떨면서 들어갔지만 그 시간을 한 단계 한 단계 넘어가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명들을 다, 과업들을 다 감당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손과 우리 교회의 그 믿음의 이 세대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성취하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믿는 사람 아닙니까? 뭐 우리가 얼마만큼 서포트하고 얼마만큼 도와주느냐, 여러분 거기에다 마음을 걸지 마시고 우리를 주관하시고 우리의 다음 세대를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우리의 삶을 맡기고 우리의 다음 세대를 맡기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가 발견한 것이 무엇입니까? 의인은 무엇으로 삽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박국이 살았던 시대는 굉장히 암울한 시대입니다. 나라는 외세에 의해서 망해가고 백성들은 죄악 가운데 물들어갑니다. 하박국이 그러면 나는 무엇으로 살까요? 어떻게 사역할까요? 하나님 앞에 질문했는데 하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의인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 것이다. 출애굽 이 세대한테 하나님이 남겨준 것 딱 하나죠. 만나 먹고 살고 믿음으로 살아. 여러분, 그 동일한 은혜가 오늘 이 밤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오늘 이 밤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적용해 보십시오. 오늘 밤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구조사를 하신다면 여러분은 어느 라인에 들어가겠습니까? 일 세대에 가깝습니까? 아니면 이 세대에 가깝습니까? 싸움에 나갈 만한 자로 하나님 앞에 계수될 수 있겠습니까? 다른 것 아무것도 없어도 말씀 하나만큼은 내가 붙들고 살겠습니다. 다른 어떤 경험, 어떤 영적인 스펙, 어떠한 직분 없어도 하나님 아니면 안 됩니다. 이 믿음 하나만큼은 여러분 가장 크게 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이며 갈렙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있는 곳에는 망함이 없습니다. 그 공동체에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자리에서 믿음 하나 붙들고 살아가는 여호수아와 갈렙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부르짖고 응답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광야 생활을 결산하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구조사를 시켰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숫자, 싸움에 나갈 만한 자가 얼마 되는지 궁금해하셨습니다. 시므온 지파는 지도자 한 사람의 영적인 무딤과 안일함이 지파 전체의 몰락과 아픔으로 다가왔고요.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비록 출애굽 일 세대의 약자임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세대를 초월하게 됐습니다. 오늘 이 밤 하나님 앞에 믿음을 구하고 영적인 민감함을 구해서 시므온 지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와 갈렙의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가 발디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속한 공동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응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